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난 LG 그램15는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노트북입니다. 11세대 인텔 CPU와 8GB 램, 512GB SSD로 빠른 속도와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윈도우 11이 탑재되어 최신 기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풀박스 패키지로 새 제품과 같은 상태를 유지하며 1년 무상 AS와 사은품 혜택까지 제공되어 더욱 믿음이 갑니다. 고객들은 꼼꼼한 포장과 빠른 배송에 만족하며 실용성과 가성비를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이 일상 업무와 학습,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적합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강력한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